양손을 이런 실력이 수석으로 들어올 수 있구나. 아, 아니에요. 혼잣말. 계속 해봐요. 내가 기대가 컸나? 아니, 이걸 왜 모르지? ASMR 하고 싶어요? 근데 왜 학생 손은 그렇게 곱고 예뻐요? 기억력은 왜 금붕어 같죠? 응? 아니, 난 학생 미래가 걱정이 돼서. 다시 한번 들려줄 테니. 왜 모르지? 꼭 가르쳐줘야 아는 건가? 난 그냥 느낌대로 했거든요. 아니죠, 아니죠. 스탑. 따로. 부드럽게. 이쪽은 스타카토. 모두 고루 겸비한 인재들만 해낼 수 있는 학문이에요. 똥꼬가 아니라. 네, 랩실에 들어올래요? 네, 들어오라고 하세요. 아니야, 이게 아닌데. 내 방에 무슨 일로? 못 보던 얼굴인데. 학생이 이번 신입생 대표 수석 학생이에요? 다른 게 아니라 우리 과 수석 학생은 어떤 소리를 창조를 했는지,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 좀 들어보려고 내 방으로 오라고 했어요. 제법 실력 있는 학생이 들어왔다던데. 응? 심사 보는 분들도 몇 명씩 재우고 왔다고 하고. 뭐 부담 가질 건 없어요. 기대해봤자 뭐 학부생이 할 수 있는 정도가 있으니까. 나 연구하던 소리만 마저 하고. 잠깐 기다려요. 아니야, 아니야. 우리 과엔 어떻게 오게 됐어요? 좋아해서 ASMR을. 이게 좋아하는 것만으로는 성공하기 쉽지 않은데.
벌써 다른 게 느껴져요? 이건 그냥 하는 건데. 거기 이어폰 끼고. 그러면 실력 한번 좀 볼까? 주제는 뭐였어요? 입시 주제. 자율 주제로 부드럽고 온화하면서도 한번 들으면 뇌리에 박히는 아주 자극적이고 강한 팅글 사운드. 뭐 주제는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. 도구는 뭘 선택했죠? 아, 여기 앞에 우리 과 교구들 안내 받았죠? 이 교구 중에서 선택해보면 돼요. 이거 베이직한 걸 골랐네? 마이크는? 이거? 기본적인 걸로 부드러우면서 강한 사운드를 만들어냈더라. <laughs> 재밌네. 자, 테스트 좀 봐볼까 어디? 여기서 하나 골라봐요. 이거. 하나 더. 이거. 자, 그럼 학생이 고른 이 tingle 도구들로 지금부터 내가 들려주는 ASMR tingle 주법과 장르를 맞추고 이 느낌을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. 자, 준비됐어요? 그럼 당연하지. 이 ASMR이라는 학문은 생명과학, 심리학, 음악과 미술까지 모두 고루 겸비한 인재들만 해낼 수 있는 학문이에요. 똥꼬가 아니라. 알겠어요? 이해가 됐을라나. 고로 이 모든 학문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화합체, 결정체라고요. 지금 한국어로 생각이 안 나는데 combination, 피자죠. 피자. 토핑들이 어우러지듯. 이해됐어요? 뭐 이해가 되겠어요? 이제 입학했는데 기대도 안 해요. 자, 꼬르륵 소리 뭐예요? 어? 피자를 떠올리라는 게 아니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려고. 자, 시작할게요. 먼저 한쪽씩.
자, ASMR 팅글 주법부터 뭐였어요? 어떤 주법들이 쓰였죠? 디크레센도? 내가 기대가 컸나? 아니, 이걸 왜 모르지? 재밌네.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? 응? 그렇게 생각한 건 좋다 이거야. 왜? 대체 왜? 근거가 있어야겠죠. 느낌상. 이것도 모르면서 내 수업 어떻게 들으려고 그래요? 앞으로 듣기 어려울 텐데. 아니, 이거를 왜 모르지? 이거 꼭 가르쳐줘야 아는 건가? 아, 난 그냥 느낌대로 했거든요. 아, 이게 배워서 되긴 되는 건가? 아, 어쨌든 자, 내가 기대가 컸던 것 같아요. 미안해요. 자, 아니죠, 아니죠. 어? 이 도구를 썼던 이쪽 귀에는 아르페지오 주법이 들어갔고, 그리고 이 도구를 썼던 반대쪽 귀에는 스타카토 팅글 주법이 사용됐죠. 자, 그러니까 아르페지오 주법을 스타카토 주법을 조합한 그런 팅글 기술이었죠. 응? 이해됐어요? 아, 아니다. 아, 내가 학생한테 기대가 컸어요. 학생 꿈이 크다던데 뭐 내 생각만큼 그렇게 큰 건 아니었나 봐요. 나아가서 양손을 자, 가르쳐줬으니까 한번 따라해봐요. 이런 실력이 수석으로 들어올 수 있구나. 아, 아니에요. 혼잣말 계속 해봐요. 아니죠, 아니죠. 스탑. 따로. 이쪽은 아르페지오.
부드럽게. 이쪽은 스타카토. 아, 그렇지. 지금 너무 네거티브. 어? 아, 자다가 깨겠어 나는. 이 ASMR이라는 학문은 말했죠. 모든 학문을 겸비할 수 있어야 된다고. 어? 이 오른쪽 손과 왼쪽 손을 자유자재로 분리해낼 수 있는 인체에 대한 컨트롤까지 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. 그때서야 비로소 진정한 tingle을 창조해낼 수 있다. 자, 그럼 학생이 아까 decrescendo라고 했으니까 그 주법에 알맞는 도구의 재질은 어떤 게 있을지 이 중에 한번 choice 해봐요. 아, 이것과 이거. 아, 재밌네. 왜 이 두 개를 골랐죠? 그냥 느낌이 와서. 아, 이 표현을 할 수 있는 것도 능력이에요. 응? 그건 차차 익혀가도록 하고. 자, 비슷해 보이는 재질의 tingle 도구더라도 하는 사람에 따라, 그 사람의 실력에 따라 전혀 다른 tingle 사운드가 창조된다. 자, 느껴져요? 같은 도구더라도 깊숙이 맞느냐 아니냐 아주 강한 고뇌를 하는 듯하다가도 마지막엔 포근하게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사운드예요. 이해됐어요? 내 말 알겠어요? <laughs> 아니, 이런 기초도 없어서 내 수업 들을 수는 있겠어요? ASMR 학개론 담당 교수가 나예요. 알고 있겠지만. 아, 날 보고 우리 과 왔어요? 다들 그렇죠. 아니, 난 학생 미래가 걱정이 돼서 이런 실력으로는 글쎄. 자, 그러면 방금 들었던 사운드를 그림으로 표현해봐요. 주법은 틀렸으니까. 응? 다시 한번 들려달라고요? 학생은 정말 이 ASMR 하고 싶어요? 근데 왜 학생 손은 그렇게 곱고 예뻐요? 기억력은 왜 금붕어 같죠? 응? 아니, 난 학생 미래가 걱정이 돼서 이 학문을 정말 공부하고 싶은 게 맞아요? 근데 왜 이것밖에 못하죠? 어? 왜? 정말 하고 싶은 거면 이 정도만 하지 않을 텐데. 요즘 학생들은 이 기억하려는 끈기가 부족한 것 같아. 탐구하려는 자세 이런 것들. 아, 학생한테 하는 말은 아니에요. 자, 다시 한번 들려줄 테니 이번에 잘 듣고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봐요. 이 사운드를 들으면서 느낀 감정과 분위기를. 어디 한번 볼까요? 재밌네. 이 관점은 어디에서 나온 거죠? 왜 이런 느낌이 들었을까? 재밌네. 자, 학생은 기초부터 해야 돼요. 기초부터. 아, 한국어로 뭐라 그러더라 그걸? Syllabus 보고 왔죠. 어? 이 trigger, tingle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해돼요? 전혀 이해가 안 된다는 눈빛이네. 하, 이게 왜 어렵지? Anyway, 더 positive한 느낌으로. 지금 너무 negative해요. 잠시만. 급한 거 아니죠? 이따가 Any question?
같은 주법과 도구더라도 얼마나 빨리 재우느냐. 가, 야, 주가, 야. 이 연습부터 해볼 거예요. 어? 가, 야, 주가, 야. 이 세기의 조절, 이 뉘앙스, 어? 느껴져요? 우리 랩실에 들어오게 되면 이것부터 배울 거예요. ASMR. 이게 응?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. 도구, 재질, 듣는 사람 개개인의 특성, 잠을 못 자는 이유, 그 사람의 오늘 감정, 현재의 감정, 이 모든 것들을 파악할 수 있어야 해요. 응? 자, oh, good question. 그런 질문을 자주 해야 돼요. 자, ASMR을 어떻게 잘 하느냐? 우선 첫째, ASMR이라고 다 같은 ASMR이 아니다. 우리는 그 디테일을 살려야 돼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재밌네. 아, 자, 이제 그만. 이제 연구하러 갈 시간이에요. 뭐, 내가 학생한테 기대했던 것만큼은 아니지만, 그 열정, 응? 그거 하나만큼 내가 높게 사죠. 그래도 제법 성장이 빠른 것 같아요. 응? 뭐, 내 랩실에 들어올래요?